안녕하세요, 피규어홀릭의 아인스입니다. 먼저 지난주 슈퍼소니코 피규어 투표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는 기프트에서 나온 슈퍼소니코 호랑이 파카 버전이 절반에 가까운 투표율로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다른 이 슈퍼소니코 피규어도 뭐 귀엽고 이쁜 조형을 가지고 있으나 역시나 이 특유의 노출도가 높은 형태라서 사람에 따라서는 부담스럽게 느껴지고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라는 점, 그에 반면에 이 호랑이 파카 버전은 비교적 얌전한 네, 의상 형태와 귀여운 조형을 가지고 있어서 어, 아무래도 이쪽으로 그래서 사람분들이 많이 어, 선택을 한 게 아닌가 생각이 살짝 드네요. 자, 이번 주 당신의 선택 주제는 반다이에서 출시한 흉상 제품 FORMANIA 이엑스 뉴건담과 사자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FORMANIA 이엑스 뉴 건담, 발매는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구일, 가격은 이만 천육백 엔, 사이즈는 전고 십팔 센티미터를 자랑합니다. 이전에 나왔던 제품에서 에이비에스에서 다이캐스트로 재질 변경이 일부 파츠에 적용이 되었다고 하고요. 일부 실린더 부품은 금속 파이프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메탈릭, 유광, 무광으로 인해서 높은 밀도감을 보여주고 있죠. 특징으로서는 이제 엘이디 조명장치 두 세트가 들어가 있고요. 이 장면 연출을 할 수 있는 이 작업 크루, 이 피규어가 두 명이 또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이 뉴 건담 본체와 스탠드 조인트를 이용해서 현장감 있는 장면 연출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여기에 콕피트는 이 단계로 개폐가 되며 내부 콘솔도 아주 정밀하게 재현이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역시나 가격대가 좀 비싸다는 느낌이 있긴 하지만 이 완성도라든지 이 조형미가 상당히 뛰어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다음은 같은 라인업으로 발매된 FORMANIA 이엑스 사자비입니다. 발매는 이천십칠 년 구월 예정으로 되어 있고요. 가격은 이만 칠천 엔, 전고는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이쪽도 일부 부품을 다이캐스트로 변경이 되었다고 하고요. 이 금속 파츠의 질감과 광택은 이 수지 소재나 채색으로 재현할 수 없는 빛을 발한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메탈릭 채색과 유광 채색을 구사하여 이 섬세한 부분까지 질감이 다른 채색을 실시했다고 하고요. 마킹도 스케일에 있어서 이 역산된 크기로 이 정밀하게 기재했다고 합니다. 뉴건담과 마찬가지로 본체를 비추는 전용 엘이디가 두 개가 부속이 되어 있다고 하고요. 유연한 지주를 이용해서 다양한 각도로 비출 수 있다고 합니다. 판넬은 탈착이 가능하고 판넬은 thruster 커버의 개폐, 이 포신의 신축 기믹까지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부속으로서 이 뿌띠 모빌 슈트가 부속이 되어 있어서 케이블을 사용하여 사자비와 함께 장면 연출을 할 수 있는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일부 장갑은 탈착 가능하며 이 내부까지 아주 세세하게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이 콕피트 부분이라든지 백팩이라든지 이 기체 곳곳에 이러한 메카닉적인 포인트들을 아주 충실하게 재현해 놓은 제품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FORMANIA 이엑스 제품으로 나오는 뉴건담과 사자비 어, 살펴봤습니다. 두 제품 모두 이만 엔이 넘는 가격대, 예, 건담이지만 딱 흉상 부분만 나와 있는 제품으로서 모르는 사람이 그냥 얼핏 봤을 때에는 저게 왜 이렇게 비싸냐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겠지만, 어, 메탈릭 소재와 이 다이캐스트, 메탈릭 도색, 여기 엘이디 조명장치, 아주 뛰어난 이 금속을 활용한 이러한 질감 표현, 여기에 디테일적인 표현들과 기믹적인 구현도까지 어, 정말 여러가지로 상당히 고급진 아주 멋진 제품이라는 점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같은 라인업인 제품인 만큼 약간의 기체의 인기투표 비슷한 성향이 나올 수가 있겠지만 여러분들은 이 두 제품 중에 어느 쪽이 좀 더 마음에 드시는지 댓글과 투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제품을 준비를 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피규어홀릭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